오늘은 우리 모모와
아무도 나한테 그 말을 안 해요.
뿍뿍이에게 특별식을 주겠습니다.
최고 천사고
한치뼈.
애기 인형,
모모가 엄청 잘 먹네요. 특별식 맛이 있나 봅니다.
이상하대요.
어휴, 접시도 막 물고 떴네요. 모모가 접시와 한치뼈를 분간을 못하나 보네요. 우리 뿍뿍이 특별식을 먹으러 달려오네요. 뿍뿍아, 얼른 먹어봐. 우리 모모 너무 잘 먹네요.
나는 2살도 안 돼서
뿍뿍이는 어려서 그런지
느낌이
아직 먹지를 않네요. 하지만 먹으려고 다가온답니다.
굳이 그래요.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지.
끝내 안 먹고 다시 가네요.
사람들이 막 사는 게 징글징글할 때 그럴 때 술 마시고 오잖아요. 남들 다 피곤하고 지쳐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그냥 웬만하면
아이고, 우리 모모 저 큰 거를 한 입에 다 넣고 있습니다.
하잖아요. 근데 그럴 때 사랑하는 마음도 너무 너무 맞게 너무 함부로 할 때도 있고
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서
저도 그게 좀 그래요.
뺏어야 되겠네요. 다음에 뵐게요. 구독 좀 눌러주세요.